카드 현금화, 카드깡 어떻게 진행하는지 모르시겠다고요? 정식 등록업체 퍼플뱅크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란 신용카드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 진행 전 숙지하셔야 할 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주의사항, 진행 시 수수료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 주의사항, 안전하게 입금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문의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 주의사항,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는 남녀노소, 성인이라면 누구나 신용등급에 상관없이 이용 가능한 대출입니다. 기존 대출과는 다르게 소액으로 이용 가능하며 본인이 원하는 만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최장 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여 많은 사람들이 부담없이 진행 중입니다. 저렴한 수수료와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진행이 가능한 편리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스문의 씨 언제든 상담 가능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결제 이후 삼 분 이내 입금 완료! 고정 댓글에 검증된 업체 링크 남겨놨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주세요.